주진우의 이슈 해설.
안녕하세요. 주진우 의원입니다. 음, 오랜만에 차에서 영상을 하나 찍는데요. 어, 연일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폭락하면서 어, 민주당과 이 대통령의 어떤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상황입니다. 그 지지율이 폭락한다는 거는 지금 허니문 기간이 끝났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사실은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그냥 주식시장이 불확실성 해소 때문에 좋았는데 그 거기에 도취된 나머지 이상한 일을 너무 많이 벌이다 보니까 지지율이 폭락한 것이고요. 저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지지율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기조고, 또 지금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제가 쭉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음, 관세 협상에서 너무 무기력했어요. 우리가 한미동맹으로서 굉장히 군사적인 동맹도 그렇고 그동안 한미동맹을 강화하는 쪽에 굉장히 공을 들여왔는데 계속 그 관세협상 하는 동안 민노총, 촛불행동 이런 데가 반미운동 엄청나게 심하게 했습니다. 양키 제국주의라는 어, 어떤 모욕적인 단어까지 써가면서 협상을 방해를 했죠. 그래서 결과가 형편이 없었어요. 미국에 무려 사천오백억 달러를 상납하다시피 갖다 주고도 그냥 관세율은 십오 퍼센트로 일본과 똑같습니다. 더더군다나 우리는 자동차가 제일 중요한데 어, 한미 에프티에이에 의해 가지고 자동차 관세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그 이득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관세 협상 이전과 비교해 보면 일본보다 훨씬 경쟁력이 떨어진 거고 경제 규모 대비 더 많은 것을 퍼주고도 받지를 못한 겁니다. 이런 무능의 이제 극치죠. 뭐 이재명 대통령이 이일 저일 다 안 끼는 데가 없잖아요. 근데 유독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안 껴요. 왜 그렇겠습니까? 자신이 없는 겁니다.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고 본인들이 친중하면서 이념적으로 계속 편향돼 왔기 때문에 관세 협상에서 불리한 거예요. 요번에 저도 충격적으로 생각한 것이 한미 정상회담이 열리지 않습니까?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협상을 좀 더 우리한테 유리한 쪽으로 끌고 와야 되는데 김용범 정책실장이 벌써부터 발을 빼요. 한미 정상회담에서는 관세 협상을 좀 의제로 안 올렸으면 좋겠다. 그럼 뭐하러 정상회담합니까? 관세 협상이 제일 국익에 중요한데 그걸 빼고 그냥 가서 밥만 먹고 오는 건가요? 가장 중요한 국익을 지키기 위해서 치열하게 협상하고 거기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자칫 나섰다가 더 덤탱이만 쓸까봐 이제 발을 빼는 거죠. 그래서 관세 협상을 하지 않는 한미 정상회담? 그건 저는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농산물 개방에 대해서도 굉장히 애매하게 얘기를 했는데 뭔가 검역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미국에 더 퍼주는 건 없는지 저희가 철저히 감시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미 동맹에 균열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북한의 김여정이 한마디를 했어요. 막 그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 대해서 소위 말하는 욕을 한 겁니다. 뭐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아무런 중요한 협상 파트너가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툴툴댄다고 한미연합훈련도 연기를 했습니다. 한미연합훈련 연기를 한다는 건 뭡니까? 친중 친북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미국과의 동맹관계는 후순위로 두겠다는 잘못된 사인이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또 저는 어, 지지율이 좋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주식시장에 본인들이 잘해서 주식이 올랐습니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동안 계속 민주당이 발목 잡아오고 여러 가지 전-, 정치적인 불확실성이 있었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 증시가 글로벌 증시 대비 많이 오르지 못했던 건데 그게 이제 대선이 끝났으니까 자동으로 오르는 거거든요. 거기에 도취돼서 반증시적인, 반시장적인 정책을 막 내놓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하향하는 거예요. 소액주주도 다 반대합니다. 왜 반대하느냐? 대주주 양도소득세 기준을 오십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인하하면 연말만 되면 주식을 자꾸 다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연초에 다시 삽니다. 그러니까 항상 연말에 뭔가 주식시장이 내년에 대한 기대감으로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매번 꺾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시장만 계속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그것을 막고자 하는 것인데 이것을 괜히 십억 원으로 하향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주가가 폭락한 거거든요. 근데 구윤철 경제부총리가 이걸 계속 우기고 있어요. 십억 원으로 인하하는 게 맞다. 근데 이 사람은 주식 전문가가 아닙니다. 얼마 전에 주식 피비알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나라 피비알이 코스피가 일 점 영칠 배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것을 열 배라고 답을 했어요. 그 코스피 지수가 지금 삼천 정도 조금 넘는데 삼만이라고 답을 한 겁니다. 그런 기본적인 상식 수준, 소위 말하는 주식을 처음 하는 초보들조차 다 아는 내용을 경제부총리가 모르고 있으니까 이 과연 주식시장을 살릴 수 있겠느냐, 이런 문제인 거죠. 그리고 반시장 정책인 중에 민노총 숙원 사업 중에 노란봉투법을 개정하고 또, 어, 더 센 상법을 강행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노란봉투법은요, 한마디로 어, 하청업체들한테 전부 다 교섭권을 주겠다는 거예요. 민노총만 배불리는 정책입니다. 민노총은 지금 너무 정치적으로 편향돼 있다 보니까 요새 엠지 세대들이 노조에 가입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본인들 먹거리가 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 먹거리를 확대하기 위해서 초단기 근로자에 대해서 뭐 근로권을 보장해야 된다. 또 노란봉투법을 통해서 하청업체의 파업이나 또 협상권을 보장해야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 조선업체 같은 경우에는 한 하청업체가 천 개가 넘어요. 일 년 내내 협상하고 파업하다가 볼일 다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새 노란봉투법 통과되기 직전이니까 조선주가 굉장히 활황이어야 되는데 꺾였어요, 주가가. 왜 그렇겠습니까? 기업의 비용이 늘어나고 배당할 돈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주가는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죠. 더 센 상법이라는 것도 상법 개정한 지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얼마 되지도 않았거든요. 상법을 개정하게 되면 헤지펀드들 입장에서는 너무 thank you예요. 그냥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좋은 기업들 있으면 헤지펀드 몇 군데가 짜고 뭐 이사나 이런 사람들 몇 명 밀어 넣어서 우리나라 기업의 등골 빼먹기 딱 좋은 구조의 상법입니다. 그러니까 재계는 중소기업, 중견기업, 대기업 할 것 없이 전부 입을 모아서 반대하는 것이거든요. 저는 이런 반시장적인 정책이 계속되는 이상 주가가 오를 수가 없고 또 이재명 정부의 지지율은 저는 더 떨어질 거라고 보거든요. 지금 계속 본인들이 지지율에 도취돼서 막 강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편인 조국 사면하고 윤미향 사면하고, 어, 사람들은 사면이 좀 지지율 폭락의 원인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근본적인 이면을 들여다보면 이런 반시장적인 정책 때문에 주가가 폭락하고 또 경제 상황이 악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민심이 경고를 하는 겁니다. 이때 민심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는 계속 지지율은 급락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재명 정부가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어, 다시 정책 방향을 바꿔야 돼요. 황당하게도 김용범 정책실장이 노란봉투법 개정해보고 만약에 기업들에게 정말로 해가 되면 다시 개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얼마나 무책임한 발언입니까? 그렇게 되면은 민노총은 뭐 가만히 있나요? 기업들 망하고 나면은 기업들이 해외로 다 빠져나가고 나면 법 다시 개정한다고 다시 다 돌아오나요? 그 이사 비용이나 기업 이전 비용은 다 정부에서 대줄 겁니까? 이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정책 방향이 계속되는 이상 지지율 폭락은 계속 거듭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